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는 교회와 성도들 간의 영적 연합을 고백하는 구절입니다. 거룩한 공회는 전 세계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연합하여 하나된 보편적 교회를 의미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사 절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는 말씀이 이 땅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진정한 연합은 성령의 역사에 이끌린 회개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성령의 은혜가 연합을 해치는 사랑 없음과 분열의 죄를 통회하게 합니다. 하나님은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고 하시며 회개와 거듭남의 은혜를 약속하십니다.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이 영적 교제를 통해 서로 격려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것을 뜻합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느니라. 성경에 기록된 초대교회의 이 모습이 참된 성도의 교제이며 이는 성령의 은혜 가운데 이루어집니다. 예수님은 성도 간의 화목한 교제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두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회개의 열매는 성도 간의 사랑과 나눔으로 나타납니다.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는 권면은 성도 간의 사랑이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성령님은 거룩한 공회와 성도의 교통을 이루는 주체이십니다. 성령님은 죄를 깨닫게 하시고 회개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십니다. 성도들이 서로 영적으로 교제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는 공동체로 성장하도록 도우십니다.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통을 믿고 고백함은 믿는 이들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되어 그 안에서 주의 사랑을 서로 경험하고 나누는 삶으로 우리를 이끕니다. 성령이 이루시는 우리의 회개와 그 열매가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회개의 은혜로 서로 사랑하게 하옵소서. 성령님 역사하사 성도와 교회가 거룩한 일치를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분열과 다툼이 있는 곳에 화해와 일치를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